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말씀 톡톡과는 다른 별개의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것은 주일날 광고를 드린 것처럼 이번 사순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교회가 그리고 온 성도들이 함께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 사순절을 의미 있게 보내보고자 하는 그런 뜻으로 이런 시간을 마련하게 되었고 이렇게 프롤로그 영상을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개신교회에서는 교회마다 조금씩은 다른데 분위기가 조금 다른데 이 사순절을 크게 기념을 해서 지키지는 않고 있죠. 보통 고난주간을 의미 있게 보내고 그리고 부활주일에 포커스를 맞춥니다. 그러나 사순절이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사순절이 성경에서 지키라고 명령하는 것은 아니지만 오랜 교회 전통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고난당하기 전에 그 40이라는 숫자의 의미를 두고 교회 전통 안에서 지켜오고 있는 것입니다. 동방교회, 서방교회 나뉘어져서 지키는 방법이나 규례 혹은 전통의 예식들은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 사순절의 의미를 두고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묵상하고 또 훈련하고 금식하면서 그 고난에 참여했던 그런 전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순절 동안에 어떤 특별한 예식을 행하거나 큰 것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부활주일을 맞이하기 전에 그리고 고난주간을 맞이하기 전에 우리가 이 40일 동안에 예수님의 고난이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깊이 있게 묵상의 시간을 갖는 것도 우리 개신교 안에서도 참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이 사순절을 의미 있게 보내기를 원하고 우리 교단의 장로교 출판사에서 매년 이 사순절의 깊은 묵상이라는 묵상집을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40일 동안 저와 여러분이 말씀 톡톡 하던 것과 같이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 가지 고민을 했어요.
말씀 톡톡처럼 새벽 기도에 설교하듯이 해드릴까 여러 가지를 고민하다가 이번 사순절 기간은 내가 말씀을 직접 읽고 그 말씀에 대한 묵상의 포인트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적어보고 그리고 그것들을 한번 이렇게 기도 제목으로 적용해보는 그런 시간들, 그러니까 묵상 훈련이죠. 큐티 훈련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시간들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전과 조금 다르게 이 사순절의 깊은 묵상집을 보시게 되면은 내일부터 제공되는 영상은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먼저 찬송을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고 말씀을 이제 말씀 구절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는데, 가장 좋은 것은 여러분께서 성경책을 펴놓고 그렇게 말씀을 묵상하시는 거겠죠. 그런데 또 영상으로 그것을 대신하고 출퇴근 시간에 혹은 그런 짜투리 시간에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으로 성경 말씀 구절을 보내드리는데, 제가 읽어드리거나 읽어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을 사용하지는 않고 말씀 구절을 화면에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분 정도 되는 길이의 배경음악이 깔리면 여러분께서는 그 구절의 말씀을 2분 동안 조용하게 묵상하시면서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발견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묵상집에 나와 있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또 저의 코멘트를 간략하게 첨가를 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그리고 기도 제목과 실천 내용, 지금 이렇게 나가실 겁니다. 실천 내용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2분간 배경음악을 깔아놓고 여러분이 묵상하시면서 기도하실 수 있는 시간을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는 직업병이 말을 참 많이 하는 직업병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크 잡고 말하기 시작하면 참 말을 많이 하죠. 이번 사순절 묵상 기간 동안에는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은 조금 줄이고 말을 좀 적게 하고 여러분들이 이 말씀 본질에 더욱더 가까이 하실 수 있는 시간을 그렇게 만들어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좋은 건 영상을 보셔도 크게 뭘 참고하실 만한 내용은 없으실 수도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건 여러분 가져가신 이 사순절 깊은 묵상집을 활용하셔서 여러분이 시간을 내셔서 이 말씀을 천천히 읽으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것, 그게 가장 바람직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영상을 활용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영상을 또 활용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광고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상을 보셨으면 제가 퀴즈를 내드리면 거기에 답을 댓글로 달아주시고, 오늘은 이제 프롤로그 영상이니까 여러분께서 로그인도, 유튜브에 로그인도 해놓으시고 혹시 가입이 안 돼 계시는 분들은 구글에 가입을 해 놓으시면 유튜브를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가장 중요한 건 묵상집에 글도 적어보시고, 그래서 유튜브를 혹시라도 댓글을 못 다신 분들은 나중에 부활주일에 이 묵상집에 흔적들을 남겨놓으신 걸 제출하시면 출석하신 것으로 그렇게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출석 체크까지 해야 될 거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함께 한다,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함께 묵상한다라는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서 이 출석 체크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하나 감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 주님 주신 은총, 그 은혜가 무엇인지 깊이 있게 묵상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퀴즈는 연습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이 아멘이라 그럴까요? 아멘이라는 문구를 우리 댓글로 한번 보신 분들은 적어 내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출석 체크해 보시죠. 아멘이라고 댓글 달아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이제 사순절 첫째 주 첫날부터 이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